너그 오빠 바람났는데? 너 말 못하잖아. 너그 집에다가도 말 못하고 너그 신랑한테도 확인 못하겠고 전화기 디벼보고 싶어도 못 디벼볼 거고 무서워서. 너 네 눈으로 확인하고 네 귀로 분명히 들으면 분명히 너 이혼할 거거든.
네, 맞아요.
가서 잡아가지고 지지게 패 그냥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봅시다. 애기 없어요?
네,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.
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혼할 마음 있냐 혹시?
아니요, 없어. 네.
김씨는 나라 천대주 아니시겠는가? 결혼을 했지만 이혼할 마음은 없다고 그러는데 이혼을 합니다. 그리고 하나 더, 본인이 이혼할 마음이 없다 그랬는데 왜 참아? 본인 참고 살지 지금.
저희가 가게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게 좀 힘들 뿐이지 참는 건 없어요.
너그 오빠 바람났는데?
아니요, 아니요. 그냥 저희가 반찬 가게 하는데 거기 오시는 손님들이 아주머니들이랑 상대하는 거지 바람은 안 났어요.
대주가 남편이 만인간에 꽃이 되고 잎이 되라고 그랬어. 이게 굉장히 좋아. 다 누구나한테 친절할 거고 누구나한테 다 베풀어 줄 거고. 근데 미안하지만 근데 나는 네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넌 자꾸 아니라고 한다.
아주머니들 계속 시간가 되니까 막 한 명은 계속 아양 떨고 이러니까 신경은 쓰이는데 바람은 아니죠. 10살, 저랑 10살 차이가 나는데 그 아주머니.
너 촉 서고 느낌 든 건 있지. 우리 애기씨가 바람났다면 그건 바람난 거야. 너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너 이마박에 써있어. 너 말 못하잖아. 너그 집에다가도 말 못하고 너그 신랑한테도 확인 못하겠고 전화기 디벼보고 싶어도 못 디벼볼 거고 무서워서. 너 네 눈으로 확인하고 네 귀로 분명히 들으면 분명히 너 이혼할 거거든. 그래서 확인 안 하는 거잖아.
네, 맞아요.
대충 어디까지 느낌이 왔어요? 언제 느꼈어?
그냥 핸드폰을 자꾸 뒤집어 놓고 그러더라고요. 고객이다. 여기 몇 동에 사신 아주머니다. 어떤 반찬 개인적으로 요청을 하더라. 그게 너무 힘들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밤에 올 리는 없잖아요, 사실. 그리고 가게 언제 한번 갔는데 아주머니들 그 특유의 그 아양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그분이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돌싱이래요. 유독 그분한테 좀 그분의 얘기할 때는 더 좀 배척을 하더라고요.
한 달에 30번을 가봐라? 그 아줌마 매일 있을걸?
갈 때마다 계시더라고요. 가게를 좀 옮기면 괜찮지 않을까요?
옮기면 그 바람기가 없어진대? 백나로 옮기고 백나로 다른 걸 엎어봐라. 비구스님들만 계시는 데 가도 붙을걸? 그 얘기는 곧 뭐냐면 아가 내 신랑이 끼가 너무 많아. 끼가 너무 많으면 너처럼 지금 계속 피해서 갈 길을 찾는 게 아니라 혼을 내야지.
싸울 수 없어요.
싸우는 게 아니고 혼내키는 거지. 살든 안 살든 그거는 네 맘이니까 그렇지만 네가 발 끝에서부터 이 원통 머리 끝까지 정수리까지 가 있는 이 원통에 막 쌓여 들어간단 말이야. 막 쌓여 들어가면 네가 나중에 어떻게 돼? 네가 네 스스로 너를 몸을 해야 할까 봐 내가 지금 이 얘기해 주는 거야. 싸워! 그 아줌마 왜 자꾸 그렇게 오면 어? 뭐 하면 뭐 하는 이렇게 하냐고.
싸우는 건 아니지만 얘기를 하면은 반찬 가게 하니까 너무 힘들대. 주부님들이 아주머님들이 계속 치근덕대고 하는 게 본인이 힘들대요.
알았어, 내가 해결해 줄게. 전화 까.
저 이거 눈으로 진짜 확인하게 되면 어떡해요?
근데 내가 처음부터 얘기했잖아. 너가 이게 확인이 되면 네가 못 살고 이혼을 할 거라고 분명히. 그래서 네가 자꾸 피하려고 하는데 피한다고 해서 이게 답이 아니라고. 너는 지금 탑 쌓기를 계속 하고 있어. 이렇게 막 쌓고 있다가 잘못한 애를 가지고 딱 때려야 되는데 내가 나를 갖다 딱 때린단 말이야. 보란 듯이. 이 인간 존재감을 없애줘야 되는데 본인 존재감을 없앤단 말이야. 그러면 내가 나를 해야 한다고 자꾸. 왜 너를 가지고 나 스스로를 나를 왜 찍질을 하냐고. 잘못하는 얘를 갖다 채찍질해갖고 좁혀야지. 확인해. 멍청하게 멍청하게. 아니에요.
<laughs> 아니고.
남편 바람났다니. 그거는 아니에요. 사업이 잘 됐나 싶어서 와봤어요. 중요한 애는 중요한 애를 자꾸 감춰. 환장해주고. 가서 신랑한테 그렇게 힘드냐고 힘들다고 얘기를 하면 전화기 줘봐. 왜? 아니 그냥 전화기 줘봐. 있는 데서 까. 내가 본 눈에는 요 전화기에 답이 들었다. 살고 안 살고는 본인의 선택이야. 근데 더 큰 문제가 안 만들게 하기 위해서 내가 매질을 얘를 하면 괜찮지만 얘를 매질하는 게 아니라 나를 매질해서 나를 내 몸에 해를 끼치기 때문에 내가 본인한테 자꾸 파고들고 얘기해주고 이렇다라고까지 얘기를 해주는 거야.
패는 건 좋은데 했다가 만약에 신랑이 끝내자 이래버리면 좀
응? 장사 잘 돼.
직장을 그만둬.
눈 시뻘겋게 뜨고 거기 가서 지키고 있으라고.
아, 그냥 아예 저도 그만두고 거기 그렇죠. 같이 살 거면 이렇게 같이 합류해서.
뭐 업종을 바꿔서 뭐 요식업을 하든 뭘 하든 하더라도 본인 신랑은 내 시야 안에 둬야 됩니다. 왜냐면 이 신랑이 돌발행위가 되게 많아. 돌발행동이. 흥미로운 거를 되게 자꾸 찾아. 그래서 안 해봤던 것도 해보고 싶고 사람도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보니까 너무 재밌거든. 이 사람은.
그러면 신랑이 결국엔 제가 확인하고 저는 원치 않지만 신랑 쪽에서 이혼하자고 하면 어떡해요?
이혼 안 해요.
본인 신랑이 그러는 게 아니라 본인이 하자고 하면 할 거라고. 이 사람이 내 가정을 깨가면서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지 않아. 이렇게 올려놓고 저울에 올려놓고 보면 이렇게는 생각해. 본인이 여기 있는 거야. 단지 궁금하고 신기하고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야, 본인 신랑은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도 만나보고 저 사람도 만나보고 막 만나보다가 조금 발이 쥐나가 된 거지. 앞으로 조금 나간 거지. 그때 발을 못 가게 발등을 딱 때려주면 돼. 그러면 발등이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겠지, 얼른 나가기 전에. 그리고 좀 꾸며. 거기 오는 아줌마들 중에 최고 이쁜 아줌마가 돼야지. 그리고 어찌됐든 이 신랑 한번 꾹적하게 해줘야 돼. 그리고 또 하나 더. 병오년이에요. 2027년도 병오년에 들어서서 본인 신랑 많이 아플 거야. 대장 밑에 쪽으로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쪽에 뭐가 덩어리가 보이거든요. 그쪽 검사를 아마 잘해야 될 거야. 자꾸 본인이 이제 살 생각으로 물어보니까 얘기해 주는 거야. <laughs> 같이 살 때를 나는 계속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. 물 끼고 있는 절에다가 인등을 좀 밝히셔야 될 거예요. 그래야 명을 이어서 갈 수 있습니다. 본인 신랑은 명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. 됐나요?
네.
가서 잡아가지고 지지게 패 그냥.
해볼게요.
응. 본인 때리지 말고.
네.
<laughs> 알았어요.